저희 며칠 만에 보는 거죠?
저희요?
네.
어제 봤잖아.
어제 안 봤잖아. 진짜 짜증나. 뛰는 거 이러면 5일?
한 5일 됐나?
그거밖에 안 됐어? 어쩐지 별로 안 보고 싶었어.
반지도 없어서. 이지은이 가져갔거든요.
<laughs> 아니, 보고 있냐 이지은?
보고 있나 이지은?
같이 하자. 하나, 둘, 셋. 보고 있냐 이지은?
보고 있나 이지은?
<laughs>
<laughs> 떡볶이가 먹고 싶지만 빨간 날 문을 닫은 슬픈 떡볶이 빌런.
너무, 아, 진짜 슬프다. 엽기 떡볶이 먹고 싶었는데.
어휴.
알지?
내가 하나 알려줄게.
뭐?
더 빠르게.
하나, 둘, 셋.
<laughs> 안 돼, 안 돼. 완전 빠르게 해야 돼. 어?
숫자를 이렇게 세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너는?
어?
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Take a shower. 지원이가 싫어하는 샤워.
아.
떡볶이 빌런 윤지원. 도대체 떡볶이를 일주일에 몇 번 먹는지. 그러고 같이 안 먹어주면 뒤끝 쩐다. 맛있죠?
오랜만에 맨살을 드러냈습니다. 착!
아니네.
아, 그래, 맞아. 스타킹 신었어. <laughs> 어, 진짜.
어?
그냥 그렇다고 하면 될 거 아니야. 사장님이 잘라주셨다.
우와.
예쁘게 생겨.
그니까.
크림만? 아, 크림만 살짝 음미하고. 맛있어. 하고 안으로 쑥 들어가. 빨대 쑥 들어가서 커피 마셔.
우와.
멋있지, 멋있지. 내 스타일이야.
달달하고 맛있지.
<laughs> 보이나? <laughs> 우와, 나 이거 잘 나왔지?
어, 언제 찍었대?
아까 찍었지? 되게 깜찍하지?
이것도 보여줘.
커피를 좋아하시나 봐요.
그녀만큼 좋아해요.
뭐라고?
그녀만큼 좋아한다.
그대만큼 좋아한다고?
그녀만큼 좋아한다.
그녀만큼 좋아한다고? 그녀가 누군데?
성은 공씨고.
<laughs> 공효진이. 우리 다음에 야오리 얘기 콘텐츠 같이 하자. 어때?
영화관 알바?
영화가 알반 이야기 해가지고 우리.
분명히 지원이가 자기 거 먹고 이건 제 거였는데 제 건 요만했거든요? 제 거 딱 두 입 먹고 아직 쌩쌩했는데 갑자기 <laughs> 얘기하다가 정신 차려보니까 어떻게 된 거죠? <laughs> 작아지는 레이저 맞았나? 자, 맞아봐봐. <laughs> 이 눈치 없는 식욕. <laughs>
전혀 과장하지 않은 그대의 배. 나와 빨리. 아니 과장하지 말고.
아니 그냥 안 했어.
아 과장 안 했어? 이거 과장 안 한 거야?
어.
과장한 거지? 아, 안 한 거야?
아니 귀여운 배라니까? 아, 뭔 소리야.
<laughs> 아 원래 <laughs>
너 이렇게 사람 기분 나쁘게 만드니? <laughs>
아예 요즘 야 같이 가. <laughs> 같이 가. 어때? 유튜버 같아 이러고 다니니까? 혼자 있을 때는 이러고 못 다니거든.
기다려봐. 저거 찍어줄게. 되게 건네줄게.
<laughs> 그러면 찍으면서 와봐.
어?
내가 그 멘트랑 해볼게.
아, 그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남자친구랑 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천천히.
각도의 중요성 똑같이. <laughs>
오!
달콤한 맛 치즈? 치즈? 치즈인가 어니언인가?
치즈.
치즈.
영상이었어.
영화 보러 왔습니다.
슬슬 가봅시다.
몇 관이야?
티켓 자기가 들고.
4관.
내가 음료수 들고.
4관이 어디지? 영화 재밌게 보세요.
무음 모드.
김지용 씨, 영화 재밌으셨어요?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웃었어요.
끝까지 웃었어.
웃느라 진짜 윤지원이 팝콘을 다 못 먹었다니까?
아, 맞아.
그 말 다 않고.
너무 재밌어서 팝콘을 다 못 먹었어. 5점 만점 중에 몇 점 주시겠습니까?
5.1점이요.
오, 극찬.
영화를 막 보고 이병헌 감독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오늘의 연애라는 영화가 나왔어요. 근데 <laughs> 나랑 봤다고 했는데 너 누구랑 봤냐? 어? 누구랑 봤냐고.
아, 2016년인가?
15년 1월이라고 개봉이.
아, 15년 1월이야?
어.
아니, 그러면 우리 같이 TV로 봤네.
뭔 TV로 봤나? 아예 본 기억 없다니까?
너 본 기억 없어?
응. 학교 갔는.
아, 나 이거 희진이랑 본 것 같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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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전화해봐, 전화해봐, 전화해봐.
여보세요?
희진아.
어.
오늘의 연애.
아니, 아니다.
<laughs> 깜지 열장.
죄송합니다. 안녕.